이것도 그 어디야, 크로스로드 빨창 바로 옆에 spawn하는 데가 있는데 custom spawn지 중에 딱 거기가 풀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려요. 좀 빨창 그 들어가는 입구 바로 앞에 뜰 거예요. 그쵸? 여기는 좀 바꿔줘야 되지 않나 싶어. 이러면은 기숙사 가죠. 르샬라도 볼 겸 해서. 플래시를 안 꼈네요. 이거 쓸까? 얘가 무슨 효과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얘가 지향사격도 효과가 있나? 항상 내가 탈출구 아닐 때는 스머글로 열려있더라. 내가 기숙사에서 나와가지고 탈출할라 치면은 스머글로 절대 안 열려있어. 앞에 사운드 들렸네. Scav니? 바로 그냥 열로 뒤돌아온 거 보니까 scav 같긴 한데. 여기 제가 늦어요, 앞에보다. 그래서 들어간 사람을 잡는다 생각을 하고 가야 돼요. 아, 마커나 챙겨올걸. 안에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사람인지 scav인지 모르겠네. 있는 것 같아요. 고스든 유저든 간에 하나는 있는 것 같아. 내 소리 아닌 소리가 분명 들린 것 같은데.
Son of a...
없어요, 마크방키. 있었으면 내가 그냥 파밍했지. 이거 사실 들어가는 게 개손해인데 정확히 어디로 들어갔는지 몰라서.
근데 아, 너 소리구나. 방금 샷건을 봐서 그냥 펜싱 내려고 들어왔어요. 어우, 잔인해라. 공업자네요. 이거 되게 불편할 텐데. 아, 이거 기숙사 가야겠네요. 마커 또 안 들고 왔다. 요즘 저 문 닫는 소리가 자꾸 점프하고 그 착지하는 소리로 들려가지고 계속 가끔 흠칫흠칫거려.
На, блядь, жри, сука!
지금 택시 없구나. 이런 때만 또 택시가 없어요. 세 명이 모인 방이었는데 둘 다 셋 다 10호긴 한데 먹고 먹고 먹히는 관계가 되어버렸네. 저는 사실 지금 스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와, 이거 그냥 바꾸긴 했는데 스코프 꼬라지가. 이거 그냥 신골조 쪽 그냥 쓱 보고 나가는 게 빨라요. 사실 진짜로 킬만 노릴 거면 이 신골조도 안 들어와야 돼요. 그냥 바로 여기 인텔방으로 뛰었어야 돼. 이런 데서 이제 다 보다가 저격해도 되고 대충 보고 가. 깜짝이야. 그냥 바로 가죠. 사실 이거 되게 안일한 상황인데 지금.
이렇게 늦게 왔는데 인텔방을 아무도 안 왔다고? 아시아만 돌려요? 사람. 후보급이야? 신골조를 제가 왔던 곳이니까 체크 안 하고 일단 바로 찔게요, 신골조로. 와, 유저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? <laughs> 깜짝 놀랐네 진짜. 무슨 줄 알았어 세상에. 많이 맞췄는데 안 죽은 것 같은데? 다 막혔네요. 빵무장한 유저 다인큐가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네.